히스기야가 편지를 읽었을 때 그는 야훼의 집으로 올라가 야훼 앞에 그것을 펼쳐놓았다. 열왕기하 19장 14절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오르셨다. 누가복음 9장 28절입니다. 돌처럼 무거운 걱정거리가 당신을 괴롭힌다 해도 당신의 예수께서 그것을 제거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의 고통에서도 기쁨과 환희 가운데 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는 부활하셨기 때문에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습니다.